예.
아, 자니?
규민이 집. 야, 뭐야 이거? 우리
아니,
어디 가는 거야? 공사.
장하다.
뭐야? 여기 되게 낭만 있게 나온다.
어,
세곡천?
어. 나, 야, 우리 동네 이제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조회수 30회.
유명해지겠다, 야.
야, 나 이 물소리가 너무 좋아. 저기 빨간데 무서워. 불이야? <laughs> 저거구나.
나 고3 야, 청정 지역이.
야, 너네 동네 좋다. 혹시 여기 물고기도 있어?
어, 있어.
우와. 너 잡아왔어, 작살 같은 걸로?
왜 그래?
야, 웃겨. 어, 말 안 돼.
야, 뭘 먹는 거야? 집을 만들어.
오히려 못 나가는 거야. 고이지. 지렁이가 저렇게 얇아?
어, 애기 지렁인가 봐.
헐.